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오늘은 노브랜드에서 꼭 구매해야 할 필수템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한 끼 식사로나 반찬으로 또는 간식으로 즐기기 좋은 싸고 맛있는 노브랜드 필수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노브랜드에서 꼭 구매해야 할 필수템으로는 채소튀김입니다. 노브랜드 채소튀김은 양파나 당근, 덩굴 강낭콩의 세 가지 조합으로 담백하면서도 고소한 맛을 즐길 수 있는데요. 기름에 튀겨서 바삭하고 맛있습니다. 우동에 함께 넣어 먹으면 튀김 우동으로도 즐기실 수 있고요. 끼나 라볶이와 함께 즐겨도 맛있습니다. 전체 용량은 사백 그램, 가격은 오천사백팔십 원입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노브랜드 필수템은 깍두기 양밥입니다. 노브랜드 깍두기 양밥은 아삭한 식감의 깍두기와 고슬고슬한 밥알이 한데 어우러진 볶음밥인데요. 고기를 구워 먹고 나서 밥에 깍두기를 볶아 먹는 것처럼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약간 매콤한 맛도 있는데요. 취향에 따라서 계란 후라이를 얹어 드셔도 되고요. 김을 싸서 먹어도 좋습니다. 전자레인지에 돌려도 되고 프라이팬에 볶아서 먹어도 되는 깍두기 양밥은 전체 사 인분으로 김스프와 밥으로 함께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구천구백팔십 원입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노브랜드 필수템은 바비큐 폭립입니다. 노브랜드 바비큐 폭립은 부드럽고 도톰한 살코기 그리고 달콤한 소스가 어우러진 음식인데요. 패밀리 레스토랑에서 먹는 것처럼 집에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오븐이나 전자레인지, 에어프라이어도 함께 즐길 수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프라이팬에 구워서 드셔도 좋고요. 센 불로 굽다 보면 타는 부분이 있어서 어느 정도 구워준 후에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먹으면 더욱더 촉촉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한 끼 식사 반찬으로도 좋고요. 캠핑 요리나 안주, 아이들 간식으로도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바비큐 폭립을 노브랜드 필수템으로 추천드립니다. 전체 용량은 오백오십 그램이고요. 가격은 만 사천구백팔십 원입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노브랜드 필수템은 통안심 치킨 텐더입니다. 노브랜드 통안심 치킨 텐더는 부드러운 통안심살로 튀겨낸 바삭한 치킨인데요. 국내산 닭고기에 튀김가루를 입혀서 육즙과 식감이 살아있습니다. 양상추와 허니머스터드 소스, 치즈를 살짝 뿌려서 치킨 샐러드로도 즐기셔도 좋고요. 감자튀김과 함께 에어프라이어에 돌려 먹으면 훌륭한 간식이 됩니다. 아이들 반찬으로나 어른들 안주, 간식으로 활용하기 좋은 노브랜드 통안심 치킨 텐더는 에어프라이어 이백 도로 이십 분 이상 조리하시거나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고 잘 구워 드셔도 좋습니다. 전체 용량은 오백오십 그램이고요. 가격은 육천사백팔십 원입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노브랜드 필수템은 한입 쏙쏙 비엔나입니다. 한입 쏙쏙 비엔나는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비엔나 소시지인데요. 소시지는 밥 반찬으로도 먹기 좋고요. 야채와 함께 케찹을 넣어서 볶으면 야식으로도 먹기 좋은 재료입니다. 구워 먹어도 되고 삶아 먹어도 좋은 비엔나 소시지는 한입 크기로 더욱 먹기 좋은데요. 전체 용량 오백오십 그램, 가격은 육천구백팔십 원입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노브랜드 필수템은 갈비만두입니다. 노브랜드 갈비만두는 국내산 돼지고기에 갈비 부위를 먹기 좋게 살코기를 발라내어서 만든 숯불 향이 나는 만두입니다. 부드럽고 촉촉한 만두소에 맛 좋은 갈비 맛이 입맛을 자극하는데요. 아이들 간식이나 야식으로 활용하기 좋은 재료입니다. 드실 때는 전자레인지에 랩을 씌워서 이 분간 데워 드셔도 좋고요. 찜통에 사 분 내지 오 분간 쪄서 드셔도 좋습니다. 아니면 팬에 기름을 둘러서 군만두로도 즐기실 수 있어서 다양하게 먹을 수 있는 갈비만두를 추천드립니다. 전체 용량 칠백이십 그램이고요. 가격은 오천구백팔십 원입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노브랜드 필수템은 리얼팜입니다. 노브랜드 리얼팜은 밥 반찬으로 즐기기 좋은 햄인데요. 구십오 점 영삼 퍼센트의 순돈육을 사용해서 만든 제품으로 식감과 맛이 더욱 살아있습니다. 햄은 식재료로 사용할 수 있는 범위가 굉장히 넓은데요. 볶음밥 재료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찌개에 넣어서 먹고 계란물을 묻혀서 부쳐 먹어도 맛있습니다. 그냥 구워 드셔도 누구나 즐기기 좋은 반찬이 되는 노브랜드 리얼팜을 추천드리고요. 전체 용량 삼백사십 그램, 가격은 삼천육백팔십 원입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노브랜드 필수템은 감자전 믹스입니다. 간편하게 감자전을 만들 수 있는 제품인데요. 감자전 믹스 한 봉지에 물 오백 그램을 넣고 골고루 섞으면 재료 준비가 끝이 납니다. 그리고 가열한 프라이팬에 기름을 적당히 두르고 섞어놓은 감자전 믹스를 부어주시면 되는데요. 취향에 따라 양파나 고추 등을 넣어 구워주시면 됩니다. 감자전 믹스 한 봉지에 지름 십 센티미터 기준으로 여덟 장에서 열 장 정도의 감자전을 만드실 수 있고요. 감자 원료 특성상 반죽한 후에 되직하게 변하기 때문에 반죽을 섞은 다음 오 분 이내에는 꼭 조리해야 한다는 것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전체 용량은 이백 그램이고요. 가격은 이천사백팔십 원입니다. 다음은 노브랜드 꼭 구매해야 할 필수템 고추 참치입니다. 노브랜드 고추 참치는 황다랑어를 넣어서 만든 매콤달콤한 맛의 참치인데요. 참치캔은 어느 요리에 넣어도 잘 어울리기 때문에 항상 쟁여두고 먹는 것 중 하나입니다. 노브랜드 고추 참치는 딱 적당한 양념으로 찌개나 주먹밥, 볶음밥 등에 좋습니다. 자취템으로나 온 가족 밥 반찬으로나 손색 없는 노브랜드 고추 참치를 추천드리고요. 전체 용량은 백오십 그램, 가격은 이천이백팔십 원입니다.
다음 추천드리는 노브랜드 필수템은 숯불 데리야끼 양념 닭꼬치입니다. 노브랜드 숯불 데리야끼 양념 닭꼬치는 닭고기에 달콤한 데리야끼 소스를 묻혀서 구운 요리인데요. 전자레인지나 프라이팬에 간편하게 조리해 드실 수 있습니다. 꼬치에 끼워져 있어서 그대로 바로 드셔도 좋지만 꼬치를 빼서 밥이나 밥과 함께 볶아서 볶음밥으로 해먹어도 좋습니다. 계란과 마요네즈를 추가해 먹으면 치킨 계란 마요덮밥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한 끼 식사, 아이들 간식, 안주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노브랜드 숯불 데리야끼 양념 닭꼬치 추천드리고요. 전체 용량은 팔백 그램, 가격은 만 사천구백팔십 원입니다. 지금까지 추천드린 노브랜드 필수템, 가격도 저렴하고 맛있는 가성비 좋은 제품들로 추천드렸고요. 한 끼 식사 또는 간식, 안주로 활용할 수 있는 필수템들 노브랜드에서 쇼핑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